안녕하세요. 성남시의회 홍보팀 김현지입니다. 이번에는 경제환경위원회 고병용 의원님을 모셨습니다. 오늘 알려주실 성남시 중소기업 협동조합 지원조례는 어떤 것인가요?
성남시 중소기업협동조합 지원조례는 성남시의 중소기업자가 협업 및 공동사업을 추진하는 협동조직으로 중소기업협동조합의 육성 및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중소기업협동조합법 제3조에서 정하는 협동조합, 사업협동조합, 협동조합 연합회를 말합니다. 따라서 조례가 제정됨으로써 중소기업의 경제적 지위 향상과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꼭 필요한 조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성남시 중소기업 현재 상황은 어떤가요?
성남시는 공장등록 기준에 의한 등록업체가 약 6만 5천여 개가 있으며 성남 하이테크밸리에 있는 중소기업이 3,900여 개가 있지만 5개의 중소기업 협동조합으로 등록된 업체도 지원이 없었는데 조례를 제정함으로써 앞으로 큰 힘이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중소기업 협동조합 조례를 통해 어떤 변화가 생길까요?
우선 어려움을 겪는 기업과 5개의 중소기업 협동조합에서 활동 중인 기업의 지원의 명분이 생겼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 협동조합이 더 많이 생겨서 공동 마케팅과 공동 브랜드 개발, 공동 구매, 공동 생산, 공동 물류 창고, 공동 판매 시설 운영 등 협업과 상생을 통한 조합의 발전으로 일자리 창출은 물론 지역의 경제의 활력소가 될 것으로 믿습니다.
네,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꼭 필요한 조례네요. 그럼 중소기업분들에게 어떤 이야기를 하고 싶으세요?
어려운 시기에 6만 5천여 중소기업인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희 의원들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시민분들에게 마무리 인사 부탁드립니다.
시민 여러분, 코로나로 인한 건강관리 철저히 하셔서 항상 건강하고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본 의원도 옳은 것은 옳은 것이요, 그른 것은 그르다고 분명하게 말하는 시민의 대변자에게 충실하겠습니다. 시민 여러분, 그리고 중소기업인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오늘 함께해 주신 고병용 의원님 그리고 시민 여러분 감사합니다.